이제 그는 단순한 아시아 출신 유망주를 넘어 메이저리그에서 팀을 이끄는 핵심 선수이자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이정후 선수의 비현실적인 활약에 가장 큰 충격을 받은 사람들은 바로 상대팀 감독들입니다. 그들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정후에 대한 경악과 찬사를 동시에 쏟아냈습니다. 나는 수십 년 동안 야구를 봤지만 이정후 같은 선수는 처음 봅니다. 그는 투수가 던지기 전에 이미 공의 궤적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의 배트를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어떻게 저런 선수가 존재할까 하는 생각만 들 뿐입니다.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감독. 우리가 그에게 던질 수 있는 모든 공을 던져봤습니다. 몸쪽, 바깥쪽, 빠른 공, 느린 공, 슬라이더, 커브. 그는 모든 공에 완벽하게 반응했습니다. 그는 단순한 타자가 아니라 야구의 신이 보낸 선물 같습니다. LA 다저스 감독. 특히 이정후 선수의 소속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감독은 매 인터뷰마다 그의 비범함을 극찬하며 내 생애 처음 본 타자라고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. 그는 이정후 선수의 합류가 팀 전체 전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. 단순한 타자가 아니라 이정후는 팀 전체의 승리의 기운을 불어넣는 리더이자 중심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그의 활약 덕분에 자이언츠는 이전까지 약팀이라는 오명을 벗고 강력한 우승 후보로 급부상하며